안녕하세요. 양재2동 1구역 우리 동네 재개발 이야기 분담금 편입니다. 재개발을 결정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분담금 문제죠. 주변에 구체적인 사례를 살펴보면서 우리 분담금은 얼마나 될까 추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2021년 12월 30일 지정지구로 지정된 곳 7곳. 너무 부럽죠? 증산 4구역, 또 연신내 쌍문역, 방학역 보면요. 여기는 9천만 원, 1억 3천만 원, 1억 3천만 원, 8천만 원 정도 낼 수 있다고 그래요. 국토부에서 발표한 이 금액은 민간 재개발 사업보다 약 30% 이상 낮은 수준으로 평가된다고 해요. 그런데 같은 서울이라고 해도 지역적인 차이가 분명히 있으니까 우리는 바로 옆 개포 래미안 포레스트 지금 입주한 살펴보면요. 대지지분 10평 기준에서 25평을 분양받았고요. 분담금은 3억 5천 조금 덜 냈다고 그래요. 그런데 국토부 자료에 따르면 우리는 민간 재개발 분담금보다 30% 낮게 책정된다고 하니까 옆 동네 개포 래미안보다 30% 적게 낸다고 가정할 때 약 2억 5천 미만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초과이익 환수제가 적용되는 강남 4구 중에 여기 반포 주공 아파트를 보면요. 여기는 8억 4천만 원 주공 1단지가, 그리고 가장 작은 곳이 1억 2천만 원. 강남 외에 5곳을 보면 평균 3억 6,600만 원을 분담금으로 낸다고 그래요. 그렇지만 여기는 재건축이에요. 조금 아까 래미안도 재건축이고요. 사실 여기가 옛날에는 연탄 떼는 아파트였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좋아졌죠. 너무 부럽습니다. 그리고 재건축과 재개발은 살짝 차이가 있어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재개발은 빌라, 연립, 노후주택이 아파트가 되는 거고요. 재건축은 낡은 아파트가 새 아파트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부 재건축 같은 경우는 초과이익 환수제가 적용되기도 해요. 조금 전에 반포주공 1단지 같이 비싼 아파트가 더 비싼, 무지 비싼 아파트가 되는 경우죠. 그런데 이 초과이익 환수제도 새 정부가 들어서면 완화시켜준다고 하니까 반포주공 1단지도 8억 4천은 안 낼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는 공공주도 도심복합사업이잖아요. 우리는 초과이익 환수제하고는 무관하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일부에서 주장하는 분담금이 뭐 10억이니 뭐 8억이니 말 자체가 안 되죠. 이거는 완전히 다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뻔한 말씀을 자꾸 드리는 이유는요. 아직 동의하지 않으신 약 30 주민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어서 그래요. 이제 도심복합사업 추진위에 따르면요. 동의율이 61%를 넘었다고 그래요. 아직 동의 안 하신 분, 아직 모르셔서 못 하신 분들 속히 동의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3080 도심복합사업이 3년간 한시법이잖아요. 3년간만 존재하는 법이에요. 이 좋은 기회를 놓치면요. 우리 양재2동 1구역은요. 노후도가 낮아서요. 민간 재개발은 정말 어려워요. 지금부터 빌라를 하나도, 새 빌라를 하나도 안 짓는다고 가정해도 지금부터 10년 후에요. 그래야지 노후도가 30년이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도 보면은 많이 짓고 있잖아요. 어떻게 자기 땅에다가 빌라 짓고 건물 짓겠다는데 우리가 어떻게 말려요? 노후도 30년 채우려고 그러면 10년 어림도 없어요. 30년 요건을 채운다는 게 정말 너무 불가능한 얘기잖아요. 요즘 어수선한 틈을 타서 이상한 논리로 자꾸 우리 집중력을 깨트리려는 일들을 시도하는 것 같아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그런데 관심을 줄이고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우리가 해야 되는 일, 윤정부의 청원을 매일 한 번씩 습관처럼 계속하는 게 좋겠어요. 잊지 마시고요. 청원글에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좋다고 해요. 우리 모두 힘을 합해서 썩비리 명품 아파트 될 때까지 화이팅! 전 다음 주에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이야기를 가지고 다시 찾아뵐게요. 참, 추진위에서는요, 우편물을 안 보냈어요. 동의자분들한테는 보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요, 동의자분들 수상한 우편물 받으시면요, 속 시끄러우니까요, 그냥 쓰레기통으로. 안녕!